김기춘, 김관진 상고 포기, 짜고치는 특별사면에 헛웃음만 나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설 특별사면을 받은 사람들 중 형이 확정되지 않았던 김기춘과 김관진 등 4명이 동시다발적으로 상고를 포기했습니다. 단 한 번도 죄를 인정하지 않았던 이들이 상고를 포기하고 바로 사면되어 나오는 것을 보고 사전 교감이 있었을 것이라 예상하는 것은 당연합니다. 심지어 김기춘은 지난 24일 재판 직후 상고하겠다는 의사를 밝혔기 때문에 상고를 취하한 이유는 불보듯 뻔한 일입니다. 김기춘은 문화계 블랙리스트, 보수단체 지원에 전경련을 압박했던 화이트리스트 사건의 파렴치범입니다. 국군 사이버사령부를 동원해 댓글 조작으로 민심을 어지럽힌 김관진의 사면은 국민 통합이 아니라 헌정질서 유린입니다. 이명박, 박근혜의 전철을 착실히 밟고 있는 윤석열 정부는 그들과 똑같은 국민적 저항에 부딪힐 것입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